Space. Time.
많은 마블 작품들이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상대적으로 우리에게 많이 잊혀진 팔월 공개 예정작 왓이프의 새로운 소식이 등장했습니다.
It's more than a linear path. It's a prism.
안녕하세요, 마블쟁입니다. 몇 개월 전 공개되었던 왓이프의 공식 예고편을 통해 우리는 아이언맨의 등장을 알 수 있었는데, 흥미롭게도 마블이 발표한 공식 캐스팅에는 로다주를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전 유출된 레고를 통해 아이언맨의 등장이 더욱 확실시 되었는데, 오늘은 바로 이 사카르에 간 아이언맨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블쟁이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자, 먼저 유출된 레고부터 살펴봐야겠죠. 이 레고는 아마존 프랑스의 왓이프의 레고 세트로 잠시 올라오면서 유출되었는데요. 이 레고 세트는 토르 라그나로크에서 사카르에 간 브루스 배너 대신 어벤져스 일 편의 티셔츠를 입고 있는 토니 스타크와 발키리, 왓이프의 스토리텔러 워처, 그리고 처음 보는 사카르판 헐크버스터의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에서 확인한 헐크버스터와 상당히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확실히 사카르의 재료들로 만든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여기서 더욱 재밌는 건 이 헐크버스터는 차로 변신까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토니 스타크는 사카르에 있고 왜 헐크버스터까지 만들었을까요? 현재 팬들의 추측은 왓이프의 한 에피소드가 만약 토니 스타크가 사카르에 간다면 이라는 주제로 등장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질문은 어쩌다 왜 사카르까지 가게 되었을까 일 텐데요. 라그나로크에 등장한 사카르에 간 브루스 배너는 에이지 오브 울트론에서 퀸젯을 타고 가다 불시착하면서 사카르에 도착합니다.
We can't track you in stealth mode. So help me out. I need
이 시나리오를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면 토니 또한 사카르로 불시착했을 가능성이 상당한데요. 개인적인 추측으론 레고의 토니 스타크가 어벤져스 일 편의 티셔츠를 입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아이언맨이 처음으로 우주에 갈 뻔한 이 사건으로 시작될 것 같습니다. 당시 토니는 핵을 막기 위해 우주 구경을 잠시 갔다가 아슬아슬하게 지구로 다시 돌아오는데, 여기서 만약 돌아오지 못했다면이 발단이 되어 토니가 사카르에 불시착하는 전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질문은 새로운 사카르판 헐크버스터일 텐데, 이건 아이언맨 일 편을 모티브하지 않을까 추측해봅니다.
My turn.
우리가 모두 알다시피 납치당한 토니는 동굴에서 아이언맨 수트를 만들어 스스로 빠져나옵니다. 이와 같이 사카르에 갇힌 토니는 자동차로까지 변하는 헐크버스터를 만들어 발키리와 힘을 합쳐 사카르를 탈출하는 내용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레고가 등장하면서 왓이프의 내용을 행복하게 추측해 볼 수 있지만 이 전의 사례들을 본다면 이 레고가 사실 페이크일 가능성도 절대 배제할 수 없습니다. 엔드게임 당시 영화 개봉 전 여러 레고들이 공개되었는데 이 중 대부분의 레고들이 영화와 다르면서 개봉 전 많은 혼란을 갖고 왔었기 때문에 이번 왓이프도 그럴 가능성이 분명히 있는데요. 하지만 엔드게임이었다는 특성과 이번 레고는 유출이었고 왓이프 작품은 엠씨유 세계관에 영향을 주는 작품이 아니라는 점을 생각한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What you doing out there all by yourself anyway?
Exploring the world.
Sounds fun.
팔월에 공개된 왓이프 시리즈는 더욱 흥미롭게 욘두와 블랙팬서처럼 접점이 전혀 없었던 캐릭터들이 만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니 스타크와 발키리의 만남도 상당히 설득력 있게 다가오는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 짧게 준비해보았습니다. 영상 흥미롭게 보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